안녕하세요. 줍줍부동산티비 홍석준입니다. 오늘은 포항 북서부 신주거벨트의 핵심 지역에 위치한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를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항의 미래가치가 집약된 복합 자족신도시 펜타시티에 들어설 대단지 아파트이다 보니 많은 분들이 벌써부터 기대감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떤 우수한 조건들을 갖추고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한신더휴는 한신공영의 브랜드인데요. 한신공영은 칠십일 년간 주택사업부터 토목, 건축 등 여러 분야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는 곳입니다. 지금까지 이십팔만 세대 이상을 건립한 경험이 풍부한 곳이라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 역시 칠십 년 이상의 노하우가 그대로 담겨서 건축될 예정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는 포항 북서부 신주거벨트 핵심 입지를 갖추고 있어서 초곡, 성곡, 이인, 펜타시티, 그리고 KTX 신도시지구 등 대규모 신도시 조성에 최대 수혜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인근에 포항 최초의 경제자유구역이 있어서 직주 근접 입지를 누릴 수가 있는데요. 경제자유구역은 약 사십오만 평 규모이고 오천여 세대의 주거공간과 상업, 업무, 산업시설이 모두 들어서는 미래형 복합 자족 신도시입니다. 사 차 산업을 중심으로 한 산업시설들을 비롯해서 환동의 지역본부, 상가, 주택 등이 모두 들어서다 보니 자연히 배후 수요도 풍부하고 생활 인프라도 우수한데요. 앞으로 환동의 경제벨트와 블루파워벨트가 모두 추진될 계획이므로 포항을 중심으로 제조와 개발사업, 수소, 연료전지 발전 클러스터, 스마트 양식 클러스터 등이 구축될 예정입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자연히 포항의 입지가 높아지고 인구 유입 및 부동산 가치 상승 등으로 이어져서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 역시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을 겁니다. 게다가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 인근의 녹지가 풍부하기 때문에 조망권뿐 아니라 쾌적한 환경을 누릴 수가 있고요. 초품아 입지를 갖췄기 때문에 자녀 통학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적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유치원이 있고 또 초등학교도 곧 개교할 예정인데요. 펜타시티의 국제학교 건립도 추진되고 있어서 우수한 환경 속에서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사업지 북측으로는 중심 상업지가 가깝기 때문에 상업시설 활용도 유리합니다. 교통 여건도 우수한 편인데요. KTX 역세권 입지인데다가 익산 포항고속도로와 칠 번 국도, 이십팔 번 국도, 영일만대로 등 포항 내 여러 교통 여건을 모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창포동에서 흥해성곡도로와 이인지구, 우현사거리도로가 개통되면 원도심 접근성이 크게 향상되기 때문에 포항 내 인근 지역으로 부담 없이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환경도 우수한 편인데요. 현재 포항 북구의 도심권 신규 공급이 단기에 모두 분양됐고 시세가 일 년간 급등했습니다. 게다가 대단지 아파트 가격이 소형 아파트보다 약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기 때문에 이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 역시 좋은 가격대로 거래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우수한 조건을 갖춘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까지 총 열다섯 개 동 이천백구십이 세대 대단지 아파트인데요. 팔십사에서 구십구 제곱미터의 넓은 평형대로 구성될 예정이고 단지 내부에 피트니스 가든, 플레이 라운지, 워터 가든, 유아놀이터, 키즈클럽, 실버클럽 등 여러 커뮤니티도 잘 갖춰질 예정입니다. 자, 먼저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 팔십사 에이타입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가장 먼저 들어왔을 때 보이는 이 현관, 어, 보셨을 때 양쪽에 보시는 이 수납장 정말 다양하게 넣을 수 있겠죠. 자, 가장 밑에 보시면 이렇게 단차가 약간 있기 때문에 뭐 자주 신는 신발 같은 거는 여기다가 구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관을 통해서 이 안쪽으로 오시게 되면 화장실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 현관 앞에 있는 화장실이기 때문에 가장 많이 활용하실 거고 또 게스트분들도 활용하실 거기 때문에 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정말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화장실을 통해서 한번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작은 방이 하나 있는데요. 자, 그리고 반대편에는 붙박이장이 하나 있는데요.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여기 아이 물건들, 옷들 여기 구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은 방 옆에 보시게 되면 두 번째 방이 있는데요. 뭐 꾸미는 거에 따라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두 번째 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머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부엌으로 한번 떠나봐야겠죠? 자, 부엌으로 떠나오니까 화이트톤의 깔끔한 느낌이 나거든요. 어, 보시게 되면 이렇게, 어, 주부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아일랜드 식탁이 따로 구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어, 요리하실 때 굉장히 좀 편안하게 요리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개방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어, 좀 편안하고 이 아늑한 느낌이 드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부엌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다용도실이 따로 있는데요. 세탁기랑 건조기 이렇게 양쪽으로 옆에 놓더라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수납장이 있기 때문에 뭐 세제나 섬유유연제, 기타 물건들 여기 다 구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가장 큰 방이죠. 어, 제일 큰 안방인데요. 어, 그리고 아무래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안쪽에는 화장대가 따로 있는데요. 정말 밝고, 어, 남들이 보기에도 아, 정말, 어, 여기서 준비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라는 기분이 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화장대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어, 앞서서는 저희가 게스트 화장실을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지금은 부부가 동시에 활용할 수 있는 이 안방 화장실이 따로 있거든요. 어, 여기도 따로 이렇게 단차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게 되면 이렇게 드레스룸이 따로 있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옷이 많기 때문에 이 드레스룸이 컸으면 좋겠다라는 어, 느낌이 드는데 항상 맨날 부족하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게 되면 전혀 그런 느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집의 가장 큰 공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 거실로 저희가 떠나와 봤는데요. 자, 이렇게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약간의 우물형 천장, 조금 더 깊이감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넓고 쾌적하고 개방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까지 저와 함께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 팔십사 에이 타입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 그리고 홍보관 방문은 백 퍼센트 예약제이기 때문에 일팔삼삼 칠오구팔, 일팔삼삼 칠오구팔로 연락 주시면 방문 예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부 방역, 소독 관리도 모두 철저히 진행되고 있으니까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고정 댓글란 역시 보시게 되면 홈페이지 주소도 있는데요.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문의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줍줍부동산티비 홍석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